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추박사네 양달농장 대표 서주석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유튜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대추나무 4년생 전지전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지전정은 강전정과 약전정, 그리고 약전정과 강전정을 혼합해서 하는 전지 방법이 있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4년이 됐기 때문에 강전정과 약전정을 혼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무가 수형이 지금 잡혀 있잖아요. 잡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맨 밑에 가지가 가장 멀리 뻗어 있어야 햇빛을 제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차 제가 강조드렸는데, 대다수 이게 농가들을 보면은 햇빛에는 거의 관심을 주지 않고 거의 대부분이 강전정에서 U자형으로다 많이 항아리형으로다가 이렇게 전지를 해놓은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무를 봤을 때, 이 가지, 네, 이 가지와 이 가지가 있는데 어느 것을 둬야 할 것인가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키울 때 원래는 신초 정리를 할 때 여기를 잘라줬으면 얘 가지가 더 틈실하면서 열매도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1차적으로 배열을, 이 가지와 배열을 같이 나누기 위해서는 얘가 튼튼해 보이지만 과감하게 잘라버리겠습니다. 지난해 이 줄기도 다 제거를 해줘야만이 깔끔하면서도, 제거를 안 했을 때 여기서 제거를 안 하면 여기서 다시 내년에 여기서 눈이 발생이 돼서 싹이 나오고, 요 실질적으로 나와야 되는 눈이 좀 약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또 요거는 수형이 안으로 들어갔죠. 보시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요건 과감하게 요 눈 요로 갈 것이냐 요로 갈 것이냐, 여기가 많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남겨놓고 이렇게 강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무 배열이 얘보다는 얘가 더 멀리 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나무가 산발이로 돼 있어요. 삼지창이라고 하죠. 삼지창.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고 얘를 없애주고, 저는 이 삼지창을 거의 하지를 않는데, 이게 우리 선배님 농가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나와 있고, 요거는 좀 아까워도 과감하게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요거 1차적으로 이제 가지를 남겨놨으니까 약전정이 되겠죠. 햇빛을 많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가지보다 이 가지가 더 멀리 가 있어야 햇빛이 투과가 됩니다. 반대로 농가를 많이 가보면 이 가지는 여기에서 짧게 있고 요 가지는 길고, 그러면 대추가 여기서 달렸을 때 비대가 안 됩니다. 왜? 햇빛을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수형을 잡을 때 우산식으로 이렇게 딱 잡아줘야만이 나중에 열매를 수확할 때 좋은 대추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가시가 있죠. 일일이 다 잘라줘야 됩니다. 제가 30년 동안 농사 지면서 제발 이 가시 없는 대추가 나왔으면 하는 생각을 무수히 많이 했습니다. 진짜 이 가시 없는 대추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렇게 약전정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가시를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 자, 이게 약전정이 되고, 이제 1층, 이제 요건 2층입니다. 2층. 하나, 둘, 세 개 2층. 자, 요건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잘라줘서, 자, 이게 약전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도 보기가 좀 깔끔하지가 못해요. 이렇게 잘라주고 가시를 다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문제네. 요것은 제가 지금 톱을 안 갖고 왔는데 요걸 끊어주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상당히 높고 좋아는 보이는데, 맨 위에 1층과 2층, 즉 3층은 웬만하면은 약전정을 했을 때도 웬만하면 강전정을 해서 신초로 새로 키워주는 것이 좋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눈을 보시면 여기 박피했던 표시죠. 요 뒤에 보면 여기 눈이 있습니다. 눈 하나를 정확한 눈을 남겨놓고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거 약전정과 강전정 혼용된 전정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강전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전정은 참 쉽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겨드랑이 밑에 눈, 틈실한 눈이 보일 겁니다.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어요. 여기도 보시면, 자, 여기 눈 보이시죠? 틈실한 눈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도 이왕이면 이 안에 있는 눈을 남겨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가지가 이 가지보다는 더 많이 뻗어갈 수 있게끔, 햇빛을 받을 수 있게끔 전지를 해서 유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겨드랑이와 관계없이 제가 잘랐고요. 여기도 과감하게 겨드랑이를 남겨두고, 여기도 여기는 전년도 눈을 남기고 잘라줘도 되고, 이렇게 금년도 눈을 남겨놓고 잘라줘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이 전년도 여기 눈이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전년도 눈을 남겨놓고 과감하게 잘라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눈을 항상 남겨놓을 때 안쪽으로 향한 눈이 있고 바깥쪽으로 향하는 눈이 있습니다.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 웬만하면 가능한 한 바깥으로 향해 있는 눈을 남겨놔야 수형 잡기가 유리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이것도 강전정을 해서 여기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감하게 잘랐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금년도 여름에 파먹은 그 유리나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파먹어 가지고 이게 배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잘 파보면은 이거 꼭 잡아주셔야 돼요. 안 잡아주면 겨우내 파먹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농가에 방문해 보면 이게 많은 농가가 있고 없는 농가가 있어요. 근데 대다수가 이게 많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방제를 할 때 마지막 방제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얘들이 유리나방이 8월 말에서 9월 초에 부화가 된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은 부화될 시기에 방제를 해줘야 되겠죠. 즉 9월 초에 저 같은 경우는 알타코아를 마지막으로 방제약으로 씁니다. 그러면은 여기 유리나방이 먹지 않게끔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대추나무 4년생 강전정과 약전정, 약전정과 강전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